안녕하세요. Quilthama입니다. 오늘은 퀼트 할 때 쓰이는 부자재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해요. 부자재 중에 패턴을 그릴 때는 연필도 쓰고요. 사비연필이 부드럽고 되게 좋죠. 수성펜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밤 색깔도 있고 보라 색깔도 있고 가는 것도 있고 굵은 것도 있는데 저는 요게 제일 편한 것 같고, 이거는 초크인데요. 샤프처럼 되어 있는 초크라서 가늘어서 그리기가 쉽고요. 단지 리필해 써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깎아 쓰는 거, 연필처럼 깎아 쓰는 것도 있는데 그걸로 사용해도 괜찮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아이롱펜이라고 해서 백색인데 요즘은 컬러가 여러 가지가 나오니까 그려서 지워지는 건 물로 지워지는, 얘는 물로 지워지는 애고, 얘 같은 경우는 아이롱 다리미로 다림질하고 열을 가하면 지워지는 펜입니다. 요거는 시접자고요. 시접자는 센치, 그러니까는 이거는 15cm인데 15cm, 30cm, 여러 가지 25cm 짜리가 있는데, 시접을 그릴 때 대구선 시접에 대한 여기 센치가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거에서 길라잡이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원단을 자르는 가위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오른손잡이라서 오른손 가위를 쓰는데, 이렇게 원단을 자르는 아주 큰 원단을 자르는 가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작은 원단, 패치워크 할 때 아주 작은 원단을 자를 때 이렇게 쓰는 가위가 있는데, 이거는 원단과 실 거기까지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패턴을 자른다든지 그거는 다른 종이 자르는 가위를 준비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시침핀인데 요거는 이제 작은 거, 작은 조각을 할 때 쓰면 좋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요거보다 긴데 요거는 좀 긴 거 사용하면 좋고, 핀쿠션은 처음 기초 수업할 때부터 처음부터 배우니까 그거는 이제 만들어진 거 예쁘게 만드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시침핀으로 누르지 못하는 바이어스나 지퍼 자를 때, 그럴 때 요긴하게 쓰이는 것 같아요. 두꺼운 게 이렇게 굵은 게 있고 이렇게 좁은 게 있어서 그거는 이제 원하시는 대로 이제 요긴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퀼트 할 때는 보통 실이 여러 가지가 쓰여지는데, 처음에 할 때는 퀼트 패치워크 하는 실, 아플리케 하는 실, 바늘도 마찬가지로 그 아플리케 하는 바늘, 퀼팅 하는 바늘, 패치워크 하는 바늘 따로따로 처음엔 저도 쓰라고 했는데 쓰다 보니까 너무 귀찮고 가격도 만만치가 않고 바꿔 쓰기도 너무 힘들고 그래요. 퀼트 실도 마찬가지 브랜드가 굉장히 많은데요. 처음에는 저는 이걸 많이 썼었어요. 근데 이거 하는 것보다 요게 좀 가격 대비했을 때 광택도 그렇고 탄성도 그렇고 좋은 것 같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적은 양 150m인가 그렇고 요건 250m인데 그거는 가격이 약간 차이가 있는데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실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하시다 보면 나한테 맞는 실이 있는데 저는 그냥 대중적인 걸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겸자라고 하는데요. 겸자는 인형을 뒤집을 때, 솜을 넣을 때, 인형을 만들어 놓고 겉 안을 뒤집을 때 쓰는 건 요긴하게 쓰여져요. 요건 제일 작은 건데 요거보다 더 큰 거, 그 다음에 요 끝이 휘어진 것도 있으니까 그거는 선호도 하시는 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룰렛인데요. 이거는 시접을 꺾어서 눌러줄 때 쓰고, 요거는 아플리케 하는 거 굴릴 때 시접을 눌러주는 거, 요거는 돌아가요. 그래서 놓고선 이렇게 눌러주면 좀 더 시접 처리하기가 좀 더 요긴하겠죠? 그리고 이제 골무가 있어요. 골무가 있는데 쓰다 보면 나한테 맞는 골무를 찾는 게 되게 좋은데 요걸 제일 많이 쓰시죠? 검지손가락에 끼고, 요거 같은 경우는 원단도 체크무늬 원단 같은 경우에는 되게 빳빳해서 같이 끼면 좋죠. 근데 이걸로 안 되는 두꺼운 거 할 때, 그럴 땐 여기 동그란 링을 써서 이렇게 힘껏 밀어주는 그거 하는데, 요건 제가 커서 가죽을 한번 돌리고 쓰고 있고요. 요거는 연마하는 건데 바늘하고 시침핀이 좀 오래 쓰다 보면 땀 때문에 안 될 때 이걸로 이렇게 한번 넣었다가 뺐다 하면 바늘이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바늘을 오래 쓸 수 있고, 요거는 패치워크 할 때 쓰는 건데 요거는 작은 반지형 시침핀 꽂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핀쿠션. 요거는 패치워크를 작은 조각들을 많이 할 때는 가위를 잘랐다가 하기가 너무 번잡한데 이걸로 껴서 실을 자르게 되면 더 시간도 단축되고 더 바느질에 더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퀼트를 할 때 필요한 재료는 거의 다 있는 것 같은데 나는 이거보다 더 필요하다 그러신 분들은 손에 맞게 준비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정도까지 오늘은 소개해드려 봤습니다. 감사합니다.